네, 시월 금통위에서 뭐 금리를 동결을, 기준금리를 동결을 하셨고요. 어, 그런데 어, 보면 소수 의견을 낸 위원이 두 분 계셨죠?
네.
네. 오늘 서영경 의원님 나와 계시니까 어, 좀 답변을 해주시겠습니까? 어디 계시죠? 네네. 네, 답변석으로 좀 나오시고요. 네. 네. 그 위원님 고맙습니다. 위원님은 주로 통화 완화를 주장하는 뭐 그런 입장이 많으셨죠?
어, 제가 <laughs> 예, 예.
다 좀 답변을 죄송한데 빨리 좀 해주셔야 돼요.
아니 상반기에 그렇게 어, 완화가 필요하다고 제가 주, 그러니까, 어, 입장을 표명했던 것은 상황이 그랬기 때문에 그때 경제 개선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어, 의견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네네. 네, 그런데 네네 그러시겠죠. 근데 이번에 시월에 팔월에 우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렸는데 시월에 한 차례 더 금리 인상해야 된다고 주장하신 이유는 뭡니까?
어, 말씀드린 대로 경제 상황과 저희는 어, 거시, 금융안정 상황을 보고 결정을 하는데 최근에 이제 경제 상황의 회복세가 좀 뚜렷해지고 금융안정 측면에서는 우려할 만한 그러한 어, 상황이 좀 더 심각해졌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리 들어가셔야 됩니다. 총재님, 금통위에서 이렇게 기준금리 결정할 때 결국 일곱 분 중에 다수 의견으로 결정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지금 소수 의견이 두 분 있으셨고, 그러면 이제 보통 부총재님하고 전 총재님하고 두 분이 총재, 총재 두 분이 서로 의견이 다르게 낸 경우는 저는 거의 보질 못했고 거의 의견이 일치하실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네. 결국 우리 이주열 총재 의견이 반영돼서 그렇게 해서 결국은 어, 다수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뭐 여러 얘기가 있었고 뭐, 뭐 끝난 다음에 기자 질의응답도 있었습니다만 지금 팔월 금통위 당시에 추가 금리 인상 시기는 코로나십구의 전개 상황 및 성장, 물가 흐름의 변화, 또 금융 불균형 누적 위험, 주요국 통화정책 변화 등을 보고 판단해 나겠다 이렇게 얘기하셨죠.
네.
네. 또 구월 금통위에서 금융안정 상황점검 보고서를 보면 금통위에서 낸 지금 가계부채나 부동산 시장 등 전반적으로 금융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그럼 이런 정책과, 어, 정책적 판단과 평가라면 팔월에 했으니까 또 구월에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어, 금융정책 방향이 한 차례 쉬었고, 그럼 한 달 건너서 시월에 금통위가 열렸던 건데 이때쯤 이런저런 거 고려하면 금리를 한번 올리는 것이 맞지 않았겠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금리를 그 올려둘 만한 그런 어떤 여건이 또 있었던 건 사실이고요. 또 이제 또 반면에는 어, 저희들이 또 여러 가지 좀 소위 늘 있는 거지만 불확실성이 조금 더 높아지고 또 시장에 이제 그 소위 기대라는 것이 있습니다. 금리 정책에 대한 기대. 예, 그게 시장과의 어떤 그 어느 정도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는 이런 차원에서 요번에는 쉬어가 이달은 쉬자 이렇게.
네. 아니, 뭐 여러 뭐 저도 그래서 기자 어, 질문 질문 답변 다 읽어봤고요.
예.
그런 뭐 각자의 또 여러 견해들은 다른 그런 거니까 이해는 합니다만 제가 주장하고 싶은 것은 아, 지금 어, 이천십일 년에 한국은행법 개정해서 한국은행법 일 조에 금융 안정에 유의하여 통화 정책을 하라고 명시돼 있고, 지금이 바로 제가 볼 때는 한은이 물가 안정, 금융 안정을 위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금리 정상화에 나설 때가 아니냐 이렇게 보거든요.
네.
지금 그 가계부채 때문에 굉장히 지금 정부 당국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괜한 그 총량 규제를 한다고 해서 전세 대출 또 여러 가지 뭐 잔금 대출까지 다 막아가지고 대혼란이 일어나고 결국은 그걸 다시 뒤집는 이런 복잡한 상황이 발생하는데, 어찌됐든 이러한 금융기관이 지금 과도한 대출 때문에 여러 어려움을 겪고 어, 그런 상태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에, 그야말로 이 전체 경제 전체의 부채의 양과 질을 어, 적절히 관리하는 게 금융정책 당국의 중요한 임무고, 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나 남유럽 국가의 디폴트 위기라든지 이런 게 다 부동산 대출의 급증, 그 이후에 버블 붕괴 이런 것 때문에 근본 원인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터지고 나서 나중에 얘기하지 말고 우리가 빨리 잡아나가야 되는데, 지난 우리 기자들도 그 질문을 했던데 부동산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어 뭐 우리가 그것을 타겟으로 한 것은 아니다.
네.
예? 우리는 금융 안정 이것을 목표로 한다고 그랬는데, 이게 과연 그 정부의 거시 건전성 정책으로만 할 일인가? 지금 이 상황이 한은이 통화 정책으로 뭔가 여기에 깊숙이 좀 개입을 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사전에 좀 억제를 해서 잡아가야 하는 게 아니냐라는 지적들이 상당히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어, 총재님의 입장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 저 입장을 얘기를 해주시죠.
네, 그 고 의원님 그 지적 제가 충분히 이제 잘 그 경청을 하고요. 사실상 제가 아, 지난 며칠 전에 기자간담회 때 통화정책을 앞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한 그 발언, 사실상 그 이상을 제가 더 나가기는 지금 상당히 그 시장에 상당히 좀 뭐랄까 혼란이라고 할까요? 좀 그럴 수 있어서 제가 하여튼 그때 발언한 그 수위에서 제가 그대로 그, 그 수위를 지키려고.
그럼 그때 발언 수위라는 게요.
예.
결국은 동결하고 점진적으로 조정하겠다 그랬다가 적절히 조정으로 바뀌었다.
네.
그러니까 기자들이 그게 무슨 뜻입니까? 했는데 제가 답변을 읽어도 잘 이해가 좀 잘 안 돼요.
네.
이게 지금 상황이라고 그러면 아, 우리 국민들이 아, 물가 지금 여러 가지 물가를 보든지 부동산 저 가격 상승을 보든지 가계 부채를 보든지 어, 지금 여러 상황을 볼 때 뭔가 이, 이 하는 네, 사인이 어떻게 정, 어느 정도 전달이 되는 게 맞다 이렇게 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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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점진적으로 이, 물, 이 기준금리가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준비를 하는 것이 맞지.
네.
도대체 어떤 차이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셨는지 다시 한번 그 적절히 조정으로 한 것에 대한 한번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점진적으로라고 하는 게 언제부터인가 에, 소위 다른 경제 주체들이 받아들이기에는 금통위 회의 연속으로 올리지 않는다. 금통위 회의에서 한번 조정했으면 한번 건너뛰고 그 다음에 조정한다. 이런 식으로 어딘가 고식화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에, 저희들이 이번에 그 결정하기 전에 시장에 서베이를 해보니까 시장의 기대가 다 그렇게, 그러니까 이달은 안 한다는 게 점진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금통위가 연속으로 안 올린다는 뜻이다. 그래서 저희들이 사실상 연속으로 올리고 하고 하는 것은 뭐 과거에는 뭐 어떨지 몰라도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금리를 결정하는 게 맞는 거지 어떻게 한 번씩 건너뛰고 기계적으로 해석하느냐. 그래서 그 인식을 시정할 필요가 있다고 해서 이번에 점진적으로 뺐습니다. 빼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아, 연속으로 또 올리겠다는 그런 길을 터놓은 거 아니냐. 십일월에 올린다고 하면 또 일월에도 올린다. 그래서 저희들이 뭐 일월 올리, 연속 올리겠다고 하는 걸 염두에 둔 건 아닙니다만 하여튼 무조건 한 번 하면 건너뛴다고 하는 그것은 저희들이 아니다라는 걸 요번에 분명히 저희들이 보여준 겁니다.
예, 고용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용혜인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